자, 당신을 놀라게 할 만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당신이 그녀가 나를 좋아할까라고 고민하는 동안 그녀는 이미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열 가지 신호를 보냈을 거예요. 바로 당신 코앞에 있는 열 가지 신호를 당신은 알아채지 못했을 거예요. 당신이 아무것도 몰라서가 아니라 잘못된 것을 찾고 있었기 때문이죠. 화끈한 제스처, 대담한 고백, 뻔한 행동들. 하지만 여자들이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때로는 가장 강력한 신호가 가장 조용할 때가 있죠. 가장 강력한 관심 신호는 바디랭귀지, 미묘한 선택, 그리고 감정적 에너지를 통해 속삭이는 신호예요. 그리고 오늘 저는 그런 신호들을 정확히 알아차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시는 당신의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부터 시작해 볼까요? 너무 미묘해서 거의 눈에 띄지 않지만 일단 알아차리면 부인할 수 없어요. 첫째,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당신을 따라한다는 거예요. 그녀의 몸은 이미 당신의 몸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 그녀는 그 사실조차 알아채지 못해요. 이건 순전히 심리학적인 현상이며 바로 당신 코앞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의식적인 모방은 모든 인간 행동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보고 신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성이 당신에게 끌리면 그녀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의 몸을 따라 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팔짱을 끼고 삼십 초 후에 그녀도 똑같이 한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의자에 기대 앉으면 그녀도 따라합니다. 당신이 말의 속도를 늦추었을 때 그녀의 속도가 당신과 같다면 그것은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연결입니다. 그녀의 신경계는 말 그대로 당신에게 동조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좋아해 라고 말하지 않더라도 그녀의 몸은 이미 크고 분명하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과학적 근거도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누군가에게 끌릴 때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의 자세, 몸짓, 심지어 말투까지 따라합니다. 이를 행동 동기화라고 합니다. 이는 그녀의 뇌가 깊은 감정적 차원에서 당신과의 관계 신뢰, 그리고 일치를 형성하려고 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이것이 바로 생물학적 조화가 작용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테스트입니다. 다음번에 시도해보세요. 대화하는 동안 살짝 뒤로 기대고 긴장을 풀고 팔짱을 낀 후 육십 초에서 구십 초 동안 그녀를 바라보세요. 그녀가 당신의 자세를 따라한다면 당신은 상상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편안함이 아니라 교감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리듬에 맞춰 움직이고 있습니다. 당신의 에너지에 푹 빠져들고 있는 겁니다.
그녀가 알든 모르든 그녀의 몸은 나는 당신에게 감정적으로 육체적으로 반응하고 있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쩌면이 아닙니다. 침묵 속에서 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그녀가 당신을 볼 때 그녀의 동공이 확장됩니다. 이 신호는 그녀가 아무리 애써도 흉내낼 수 없는 신호입니다. 다음 신호는 순수한 생물학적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가 강력한 이유는 그녀가 그것을 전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동공은 확장됩니다. 감정적으로 흥분하면 더 커집니다. 그리고 제가 말하는 것은 단순히 욕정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흥분, 호기심, 강렬한 관심에 대한 것입니다. 여성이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끌릴 때 일어나는 모든 것들 말입니다. 자, 이제 살펴볼 게 있습니다. 그녀의 눈이 당신 주변에 있을 때 더 커 보인다면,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때는 눈치채지 못하는 은은한 광채가 있다면 그건 조명이 아닙니다. 그건 그녀의 신경계가 당신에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특히 어둡거나 은은한 조명바, 촛불이 켜진 레스토랑 또는 편안한 저녁 시간처럼 편안한 분위기에서 가장 두드러집니다. 자, 이제 그 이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끌릴 때 우리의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됩니다. 노르에피네프린이 분비되는데 이는 아드레날린 욕망, 그리고 각성도와 관련된 화학 물질입니다. 그 결과 그녀의 동공이 확장되고 호흡이 미묘하게 변합니다. 그녀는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당신에게 집중합니다. 그녀가 당신을 바라보는 그 순간 그녀의 눈이 조금 더 커지고 시선이 조금 더 강렬해집니다. 이건 상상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녀의 신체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그녀는 이걸 속일 수 없습니다. 그녀는 원하더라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원치 않는 원치 않는 끌림이며 가장 강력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그녀와 마주칠 때 그녀의 눈을 부드럽게 들여다보세요. 그녀의 눈이 크고 빛나며 당신의 눈을 너무 오래 응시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관심이 아닙니다. 동공 확장으로 표현된 욕망입니다. 셋째, 그녀는 당신 주변에 있을 이유를 찾습니다. 쫓아다니는 것도 아니지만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닙니다. 많은 남자들이 놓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자들은 자신에게 관심 없는 남자들 곁을 맴돌지 않습니다. 여자가 당신의 공간에 있을 이유를 꾸준히 찾고 당신이 있을 행사에 참석하고 우연히 당신이 있는 곳에 나타난다면 그것은 행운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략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근접 추구 행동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건 로맨틱한 관심의 가장 분명한 잠재의식적 신호 중 하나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콘서트나 경기에 간다고 말했는데 그녀가 갑자기 티켓을 구했다고 해봅시다. 독서 클럽이나 체육 수업에 참여했는데 다음 순간 그녀가 나타나 버립니다. 매주 목요일 아침 특정 카페에 들렀는데 갑자기 그녀도 거기에 있는 것처럼 말이죠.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게 바로 그녀가 관계를 맺을 기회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거절은 누구에게나 상처를 주기 때문에 직접 데이트 신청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녀는 계속해서 당신의 앞길에 자신을 내밀고 있습니다. 그녀만의 저위험 추구 방식인 거죠. 그녀는 봐, 내가 여기 있어. 내가 나타날 거야. 네가 날 알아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이 알아채지 못한다면 당신이 관심이 없다는 메시지를 보낼 위험이 있습니다. 더 나쁜 것은 그녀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당신은 친구 영역에 빠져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녀는 당신에게 초대를 하고 은쟁반에 담긴 기회에 관계를 맺을 기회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냥 우연이라고 계속 생각하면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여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자가 당신에게 끌릴 때 당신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녀에게는 이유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변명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 그녀가 계속 나타나고 그녀가 전에는 없었던 공간에 있는 것을 알아차리고 당신의 세상이 논리적으로 허용되는 것보다 더 자주 그녀의 세상과 겹친다고 느낀다면 그건 단순한 배경 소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호입니다. 여성이 당신이 있는 곳에 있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넷째, 그녀는 필요 이상으로 신체적으로 가까이 다가갑니다. 그녀의 몸은 이미 선택을 했습니다. 비록 그녀의 말은 그렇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개인적인 공간은 특히 여성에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신체적 경계를 지키도록 배웁니다.
따라서 여성이 필요 이상으로 꾸준히 가까이 다가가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본능적인 행동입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말을 걸 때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도 몸을 기울인다거나 공간이 충분할 때 당신의 팔을 스친다거나 다른 다섯 명이 비어있을 때 당신 옆자리를 잡는다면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그녀의 몸이 당신과 함께 있으면 안전해요. 당신의 에너지를 더 원해요. 라고 조용히 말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잊고 있는 사실입니다. 여성은 정서적으로 편안하지 않으면 신체적 접촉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보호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것은 그 사람이 안전하고 끌리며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친밀함이 패턴이 될 때, 즉 그녀가 사교 모임에서 당신 곁으로 계속 다가오거나 가벼운 대화 중에 천천히 거리를 좁힌다면 당신은 비언어적 고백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대인관계 거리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끌리는 사람에게는 더 가까이 다가가고 끌리지 않는 사람에게는 본능적으로 거리를 둡니다. 그러니까 그녀가 당신 사이를 조금씩 움직이는 것, 몸을 기울일 때마다, 어깨를 부드럽게 쓸어내릴 때마다 그것이 바로 투표입니다. 신호죠. 마치 조용히 당신 곁에 있을 때 느끼는 기분이 좋아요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그녀는 그다지 재밌지 않은 농담에도 웃습니다. 농담 자체에 웃는 게 아니라 당신 때문에 웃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당신은 그렇게 재밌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녀는 당신의 엉뚱한 말장난, 어색한 농담, 그리고 바보 같은 아빠 농담에도 웃습니다. 왜냐고요? 여자가 당신에게 끌리면 당신의 코미디적 기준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나쁜 의미로 웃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차세대 스탠드업 코미디 스타가 될 수 있어서 웃는 게 아닙니다. 당신과 함께 있는 게 즐거워서 웃는 겁니다. 당신의 에너지, 목소리, 당신의 개성이 그녀를 가볍고 안전하고 몰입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플러티 웃음이라고 부르며 일종의 긍정적 강화입니다. 이건 그녀가 계속 말해, 재밌어 라고 말하는 은근한 방식이에요. 웃기려고 하지 않아도 당신의 빈정거림에 낄낄거리고 뜬금없는 말에 미소 짓고 사소한 일로 놀리면 폭소를 터뜨릴지도 몰라요.
이건 예의가 아니에요. 케미스트리죠. 여자들이 먼저 다가가지 않고 감정적인 친밀감을 북돋는 방식이에요. 또한 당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네, 좋아요, 계속해 주세요 라고 피드백을 주는 방식이기도 하죠. 여기에 감정적인 측면이 있어요. 그녀가 당신을 보고 웃을 때 그녀는 피드백 고리를 만들어요. 당신이 그녀를 기분 좋게 만들수록 그녀도 더 많이 웃어요. 그리고 그녀가 더 많이 웃을수록 당신은 더 자신감을 느껴요. 그리고 바로 그것이 그녀가 원하는 거예요. 자신을 자연스럽게 웃게 만드는 남자와의 유대감을 느끼는 거죠. 이게 진짜인지 알고 싶으신가요? 그녀가 웃을 때 그녀의 눈빛을 보세요. 그들이 환해지나요? 웃음이 잦아든 후에도 당신의 미소에 머물러 있나요? 그녀의 미소에 바로 사라지지 않는 부드러움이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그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관심입니다. 여자가 당신에게 반하면 당신의 최악의 농담조차도 금처럼 쉽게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그녀가 친구들에게 당신 이야기를 하거나 주변 사람들과 어울립니다. 그녀의 친구들이 당신에 대해 알고 있다면 그녀는 이미 당신의 모습을 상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중요한 문제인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완전히 간과합니다. 여자가 친구들에게 당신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주변 사람들과 어울려 다니거나 그룹 대화에서 당신을 가볍게 언급하며 당신을 자신의 사회생활에 통합하기 시작하면 당신은 더 이상 그저 평범한 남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그녀의 내면 이야기의 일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녀의 친구들이 이미 당신의 이름을 알고 있거나 지난번에 당신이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알고 있거나 당신이 사적인 줄 알았던 비밀 농담을 꺼낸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한 번 이상 화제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소프트 론칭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투자한 누군가의 미묘한 반응, 그녀가 당신을 자신의 남자로 선언하는 것은 아닐지 몰라도 그녀는 이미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당신에 대한 그녀의 감정이 그녀가 신뢰하는 주변 사람들을 통해 드러나고 인정받는지 보고 싶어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그녀의 친구들은 감정적 정찰 요원이 됩니다. 그들은 당신의 행동 반응 분위기를 관찰하고 그녀가 친구들을 당신 주변에 끌어들이고 있다면 그녀는 피드백을 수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그 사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내가 너무 노골적으로 표현했나? 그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관심이 아닙니다. 깊은 감정적 투자입니다. 그녀는 이미 당신과 함께할 미래를 그려왔기에 당신을 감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친구들이 당신이 곁에 있을 때 지나치게 친절하게 행동하거나 놀리거나 "아, 당신이 그 사람인가 보네요" 와 같은 말을 한다면 그녀가 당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녀의 그룹 역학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그녀의 친구들이 당신을 안다면 당신이 그녀에게 소중하기 때문일 것이고 그녀는 마음속 깊이 당신도 그렇게 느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말을 걸 때 목, 머리카락, 입술을 만지나요? 그녀의 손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이제 생생한 바디 랭귀지로 들어가 볼까요? 여성이 당신에게 말을 걸면서 목을 만지거나 머리카락을 만지거나 입술을 부드럽게 쓸어 넘기는 것은 단순히 불안한 몸짓이 아닙니다. 무의미한 습관이 아닙니다. 깊은 생물학적 작용이자 잠재의식적인 욕망입니다. 자, 자세히 살펴보죠. 목을 만지는 것은 취약성을 드러냅니다. 목은 신체에서 가장 민감하고 보호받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그녀가 가볍게 만지거나 스치는 것은 신뢰와 감정적 개방성을 나타냅니다. 머리카락을 꼬거나 다듬는 것은 전형적인 애착 행동입니다. 이는 진화 심리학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호감을 느끼는 사람 앞에서 무의식적으로 아름다움과 여성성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입술을 만지는 것은 훨씬 더 친밀한 행동입니다. 입술에는 신경종말이 잔뜩 얽혀 있고 관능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녀가 당신을 바라보며 입술을 스칠 때 그녀의 몸은 아무 말 없이 매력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몸짓은 모두 과학자들이 변연계 활동이라고 부르는 것에 의해 주도됩니다. 뇌의 감정 및 매력 처리 센터가 실시간으로 활성화되는 것이죠. 그녀의 몸은 의식이 따라잡기도 전에 무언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 그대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이 일어날수록 신호는 더 명확해집니다.
한 번 어쩌면 우연일지도 모르지만 두 번은 여전히 신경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말할 때마다 그녀가 목을 만지거나 머리카락을 빙글빙글 돌리거나 입술을 가볍게 만진다면 그녀의 몸은 아직 용기 내어 말하지 못한 것을 소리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나를 알아차렸으면 좋겠어요. 나는 당신에게 반응하고 있어요. 이 연결이 내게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이것은 원초적이고 잠재의식적이며 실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작은 움직임들을 간과하지 마세요. 그것들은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비언어적인 초대이며 당신이 그녀의 내면을 자극하고 있다는 강력하고 부인할 수 없는 신호입니다. 여덟째, 그녀는 당신을 놀리거나 자신감을 시험합니다. 그녀는 못된 짓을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감정적 깊이를 살피는 겁니다. 많은 남자들을 완전히 당황하게 만드는 부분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자가 당신에게 진심으로 관심이 있을 때 꽃이나 시로 유혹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불꽃으로 유혹하기도 합니다. 그 놀림 장난기 어린 비꼬는 말투 미묘한 도전은 거절이 아니라 시험입니다. 그녀는 장난스럽게 당신의 갑옷을 건드리고 있지만 당신을 다치게 하려는 게 아니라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려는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패션 감각을 놀리고 음악 취향을 비웃고 당신이 좋아하는 영화에 대해 이야기할 때 눈을 굴릴 수도 있지만 그 미소는 오래도록 남고 표정은 부드러워지고 분위기는 항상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을 밀어내는 게 아닙니다. 마찰을 통해 당신을 끌어들이는 겁니다. 왜냐고요? 자신감, 감정 조절, 존재감은 세포 수준에서 매력을 발산하는 특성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유혹이 아닙니다. 진화 심리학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여성은 파트너에게서 정서적 강인함을 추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시험하는 가장 본능적인 방법 중 하나는 약간의 장난스러운 저항입니다. 그녀가 궁금해하는 건 당신이 방어적으로 나설까요? 무너질까요? 아니면 침착하고 여유로운 태도를 유지하며 그녀를 놀릴까요? 바로 여기에 마법이 있습니다. 차분한 에너지와 재치로 그녀의 테스트를 통과하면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점점 더 과한 유혹을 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그것을 보고 느끼고 알기 때문입니다. 이 남자는 제 에너지를 감당할 수 있어요. 압박감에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저는 그와 함께 있는 동안 온전한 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안전하다고 느껴요.
농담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신의 반응이 당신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지가 중요해요. 그러니 다음에 그녀가 당신을 지적하거나 당신의 플레이리스트를 놀리거나 아, 당신도 그런 남자들 중 하나예요 라고 말하면 미소 지으세요. 마음을 다잡으세요. 방어적인 태도가 아닌 매력적인 모습으로 반응하세요. 그녀가 당신을 놀린다는 건 당신이 놀자고 제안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녀가 당신이 그래, 이 남자는 달라 라는 테스트를 통과하기를 바라는 거니까요. 그녀는 이미 당신을 선택했어요. 당신은 아직 그걸 보지 못했을 뿐이죠. 솔직하게 말해서 이런 신호들을 몇 번이나 보셨나요? 그녀가 당신의 움직임을 따라하거나 필요 이상으로 가까이 앉거나 너무 쉽게 웃거나 당신이 어디에 있든 핑계를 대며 아니 그냥 우연일 뿐이야 라고 생각했던 순간들이 얼마나 많았나요? 그렇지 않았어요. 그녀는 말이 아니라 몸짓, 눈빛, 친밀함, 그리고 존재감으로 말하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행동이 아니에요. 빵가루 같은 거죠. 그녀가 당신에게 남겨준 작은 신호들의 흔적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큰 신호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신호, 미묘하고 신성한 신호, 진짜 신호를 놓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 그녀가 넌 불빛처럼 명확하게 말해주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알아차리세요. 반응하세요. 눈앞에 있는 것을 읽는 당신의 능력을 믿기 시작하세요. 사실 그녀는 이미 당신에게 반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당신은 마침내 그것을 보는 법을 알게 됐어요. 이 영상이 세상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주었거나 마음속 깊이 와닿는 부분이 있거나 잠시라도 성찰하게 만들었다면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계속 지켜봐 주시면 좋겠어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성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고 매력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채널의 다른 영상들도 확인해 보세요. 저희는 표면적인 조언 그 이상을 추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말로 표현하지 않는 메시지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